같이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전염병이 심하고 참 온 나라가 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오늘 우리 김정계 집사님 기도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그날을 감화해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믿는 자들을 위하여서 모든 전염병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기를 기도합니다. 아, 우리 에덴 장로교회는 농지에 있기 때문에 청정지역입니다. <laughs> 여기까지 병균이 날라올 이유도 없고 <laughs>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깨끗하신 분이니까 여러분 안심하시고, 또 우리 저기 에어컨이 한 이십육 도로 이렇게 딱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보니까 이십육 도에서는 코로나균이 활동을 못하는데 죽는데요. <laughs> 여러분 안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것도 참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고난 받아 보면은 참 고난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고난 주간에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내가 지은 이 많은 죄로 인하여서 예수님이 고난받았다 생각하시고 그 고난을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고난 기간에는 깨끗해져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고 죄 사함을 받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은 이 눈물을 흘릴 때 우리 몸이 깨끗해진다고 그래요. 근데 죄도 깨끗해집니다. 어, 마음과 혼과 영이 다 깨끗해지니까 이 고난주간에는 우리가 고난을 통하여서 이렇게 깨끗한 그런 성도가 되어서 부활절을 맞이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그 돌아가시기 엿새 전입니다. 예루살렘에 마지막에 이제 올라가셔서 거기에서 성전을 청결케 하셨죠. 그리고 거기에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날 밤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한 오 리 정도 되니까 여기서 운정역보다 더 멀지요. 아마 한 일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오 리 정도 되니까. 그 떨어진 그 베다니가 있습니다. 베다니에는 누가 살고 있었냐면은 아, 시몬이 살고 있었죠. 나사로가 살고 있었죠. 시몬의 집 나사로에서, 나사로 집에서 막 큰 잔치가 벌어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날 그 나사로가 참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청하여서 또 동네 사람들 많이 청하여서 그 살아난 것을 기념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잔치를 베풀기 때문입니다. 그날의 주인공은 당연히 예수님이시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셨잖아요. 그리고 나사로도 주인공이죠. 그래서 거기에는 죽은 나사로가 정말 살아났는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하여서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는 것입니다. 또 아주 큰 잔치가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얼마나 그 잔치가 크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그 나사로의 집, 시몬의 집에 들어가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날은 바로 주님이 죽으시, 죽으시기 일주일 전입니다. 참 주님도 이 대접을 받긴 하지만은 참 죽음을 앞두고 참 그 두려워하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인성이 있잖아요. 그 인자라고 했잖아요. 인자가 예루살렘에 가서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붙잡혀서 많은 고난을 받고 능욕을 받고 거기에서 죽음을 당해야 된다. 그 얘기를 세 차례나 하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예수님도 참 이 마음이 참 그 아팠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큰 고난을 앞에 놓고 근심하지 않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저도 참 큰 고난을 당해보면은 밥을 못 먹어요. <laughs> 숨을 못 쉬고 밥을 못 먹어요. 아무리 맛있는 그 반찬을 앞에 놔도 입맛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잔치 집에서 마지막에 그 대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대접을 받을 때 이 마르다와 이 마리아가 주방에서 일을 하고 있었지요. 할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 주방에서 일하는 사람들 참 고생 많이 합니다. 예. 김치도 담아야죠. 또 뭐 버무려야죠. 막 술도 이렇게 좀 내야죠. 포도주도 담가야죠. 뭐 음식도 해야죠. 요리도 해야 되잖아요. 땀을 펄펄 흘리면서 막 분주하게 일을 하고 있는데 이 마르다가 그 예수님께 그 뭐 갖다 주러, 차 좀 갖다 주러 이렇게 가더니만은 안 오는 겁니다. 마리, 마리아가. 근데 그러니까 그 언니가 막 발을 동동거리면서 예수님께 찾아갔어요. 마리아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막 그, 그 발 밑에 앉아서 막 듣고 있는데, 마리아야 빨리 와서 나 좀 도와주라. 그런데에도 마리아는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화가 나서 예수님께 일러 바쳤지요. 예수님, 마리아 좀 잘 달래가지고 부엌에 가서 일 좀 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너무 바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리아, 마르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마리아는 자기가 좋은 것을 선택하였다. 그것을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그 마리, 마르다를 이렇게 달래지요. 많이 준비하지 말고 몇 가지라도 주, 괜찮으니까. 사실 예수님 입맛도 없으세요, 사실.
몇 가지라도 괜찮으니까 조금만 대답을 하고 그냥 마리아는 내 말씀을 듣게 내버려 두라. 그래서 예수님이 허락하시니까 마르다가 그 말을 들은 거지요. 근데 사실 마르다는 어떻겠습니까? 속이 불이 나는 것입니다. 지금 불러가지고 참을 수가 없는 것이요. 하, 여러분, 그 심정을 아셔야 돼요. 부엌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그 심정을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주방에서 싸움이 제일 많이 일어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스트레스를 제일 많이 받는 곳입니다. 근데 오늘 이 마리아는 예수님 그 하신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사실 그 나사로를 그 살리신 이유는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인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신 말씀을 세 번이나 이야기했는데도 그걸 믿지 아니하여. 또 제자들까지도 그것을 믿지 아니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한 번도 그걸 보지를 못했으니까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느냐. 믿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베다니에서 나사로가 죽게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흘이 지나서 썩은 냄새가 무덤에서 나는데 그 나사로를 나사로야 나오너라 해가지고 살리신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사로를 보고 아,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부활이다, 생명이다. 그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근데 그것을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모였으니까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생명이신 예수님을 말씀하셨겠죠. 부활이신 예수님 말씀하셨겠죠. 그리고 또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을 것을 또 그 자리에서 말씀하셨겠잖아요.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게 되면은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그 말씀을 이렇게 하실 때 이 마리아는 그 말씀을 놓치지를 않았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은 거예요. 아, 예수님이 왜 예루살렘에 가서 고난을 받으셔야 되는가? 여러분, 선지자의 말이 있지요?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가 찔려야만 우리의 허물이 용서를 받는다. 그가 상함을 받아야만 우리의 죄악이 죄사함을 받는다.
그리고 그가 채찍에 휘둘려 맞아야만이 우리 병이 낫는다. 선지자가 예언한 것이잖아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무리, 우리 무리의 죄악을 예수님께 담당시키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시면서 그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셨고 그 갈보리 산 위에서 손과 발에 못이 찍힌 채 또 가시 면류관을 쓰신 채 피를 흘리시면서 옆구리에 창에 찔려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고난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자, 마리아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마리아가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아, 주님이 이제 내 죄를 위하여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구나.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도수장에 끌려가는구나. 나 때문에, 내 주 때문에 내 죄를 짊어지고 갈보리 산으로 가시는구나. 이게 마지막이구나 라는 것을 생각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디에서 들었습니까? 예수님의 발 밑에서 예수님 말씀하실 때 그 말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그 말씀을 놓치지 아니한 것이죠. 좋은 것을 선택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어요. 근데 마르다는 봉사만 했잖아요. 헌신만 했잖아요. 그러니까 봉사하고 헌신한 것 이외에는 더 큰 헌신을 못했어요. 근데 마리아는 예수님을 깊이 알게 된 이유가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말씀을 깨달음으로 인해서 그가 깊이 헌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참 저도 신학교를 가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깊이 몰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고 또 배워보고 들어보고 하니까 예수님의 종이 되었잖아요. 하나님의 종이 되었잖아요. 다 큰 헌신을 하고 선교를 하고 주의 종이 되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리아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말씀을 깨닫고 나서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이 있습니다.
그가 슬그머니 자리를 빠져나와서 뭘 가지고 왔냐면 자기의 방에서 옥합을 가지고 왔어요. 그 당시 옥합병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게 옥합으로, 옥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옥으로 이렇게. 얼마나 귀합니까? 옥으로 만들고. 옥으로 만들었으니까 그 당시에 귀, 옥이 굉장히 귀하잖아요. 이 옥합은 여인들이 평생 동안 향유를 모아서 자기 결혼할 때 이것을 팔아가지고 어, 그 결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귀한 거지요. 결혼 미천이죠. 그래서 가장 귀한 옥합에다가 이렇게 향유를 이렇게 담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도산 식물로서 그 인도에서 오는 그 나드 향유예요. 식물을 짜가지고 이렇게 향유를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귀한 것입니다. 아주 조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향이 엄청나게 향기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드 향유는 사람이 죽었을 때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시체에 바르기도 하고 또 화장품으로 쓰기도 하고 아주 아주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혼숙함으로 이 나드 향유를 장만을 하게 되죠. 처녀들이요. 근데 이것을 마리아가 가져온 것입니다. 이것을 내가 예수님께 드려야 되겠다. 예수님께 마지막으로 가시는 그 길에 내가 예수님의 발에 바르고 머리에 발라야 되겠다. 그래서 이 옥합을 깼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목이 짧아서 이렇게 끊었다는 말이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생겼으니까 깨야 되겠죠. 이것을 깨서 그것을 머리에 부었습니다. 온 옷깃에 다 젖으면서 발에 떨어졌죠. 그러니까 마리아는 자기의 얼, 머리를 이렇게 풀었습니다. 여자가 머리를 푼다는 것은 참 너무너무나 엄청난 헌신입니다. 여러분, 여자가 그 머리를 풀게 되면은 시집을 갈 수가 없어요. 어. 근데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은 나의 신랑이다 라는 생각을 하니까 머리를 풀게 된 거죠. 머리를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머리털로 닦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칠 절에 보게 되니까 여러분, 제사장이 양의 각을 뜰 때에 수양의 발을 물로 씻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씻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번제로 드려지는 거죠. 제사장으로, 제사장이 번제로 드리는 수양과 같다는 것입니다. 어린 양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발을 마리아가 머리털로 씻은 것은 제사장이 수양의 발을 씻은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머리에서부터 온 몸에 나드 향유를 부은 것은 이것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금요일날 붙잡히셔가지고 아침 아홉 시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어? 그리고 오후 여섯 시부터는 안식일이 시작됩니다. 이게 딱 세 시간, 세 시간 안에 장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리마대 요셉이 세마포에 이렇게 싸가지고 그냥 자기 무덤에 갖다 놓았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장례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시체를 빨리 치워야 되, 되거든요. 안식일이 지나면, 지나기 전에 썼기 때문에 빨리 치워야 되기 때문에 그냥 자기 무덤에 갖다 놓은 것입니다. 장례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마리아가 그 일을 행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다 발라주신 것입니다. 그 향유가 막 일주일도 더 가겠지요. 아무튼 그 향유를 다 발랐습니다. 참 이상하죠? 하나님은 자기의 사랑하는 그 사람, 백성들, 그 여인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장례를 그렇게 치렀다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그것을 이해를 못했고 거기에 있는 가룟 유다도 이해를 못했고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단순히 예수님을 사랑해서만 이렇게 그 향유를 드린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가 깨달았기 때문에, 또 성령님의 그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그렇게 값비싼 향유를 드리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리아는 참 그 깨끗하지요. 또 순수하지요. 헌신적이죠. 그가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누가복음 칠 장에 보게 되면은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삼십팔 절에 보게 되면은 원래 이 마르, 마리아는 죄인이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보면은 그 동네에 죄인인 한 여자가 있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으셨음을 알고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끝에서 울며 눈물로 회개하였더라. 향유를 부으면서 눈물로 회개하였더라. 그러니까 이 참 마리아는 아주 죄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의 죄를 짊어지고 매를 맞아야 되고 십자가에 올라가시는 그, 그 일주일 전에 자기의 죄를 회개한 거죠.
내 죄를 대신 짊어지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거죠. 감사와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발 밑에 엎드렸잖아요. 흐느껴 울면서 눈물로 자기의 죄를 사해달라고 회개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여러 번 들었는데도 그걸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 은혜가 누구에게 임했습니까? 죄인인 마리아에게 임했지요. 마리아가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 중에 가룟 유다를 한번 보세요. 가룟 유다는 어떤 사람이냐면 아주 똑똑하고 훌륭한 제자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에게 돈궤를 맡게 했어요. 근데 가룟 유다가 뭐라고 합니까? 마리아를 꾸짖었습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일 년 노동자들이 일한 품삯입니다. 삼백 데나리온은. 이 똑똑한 유다가 이렇게 그 말을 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다 옳게 얘기했지요. 아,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그 은혜스럽고 회개하고 성령의 그 충만한 은혜가 나타나는 그 향유를 본 그 향기가 온 방에 가득한 그 은혜스러운 그 성전 안에 가룟 유다의 말 한마디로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여러분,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무도 마리아의 마음을 알아주지 아니하였는데 주님이 아셨습니다. 주님만이 그것을 아셨어요. 저를 가만히 놔두거라. 칠 절에 보니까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한 일이니 가만히 놔두어라. 나는 장사할 시간도 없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나에게 장사로 드린 이것을 너희는 그렇게 말하지 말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참 아무도 몰랐는데 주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 마리아가 행한 이 이상한 행동이 아, 주님의 장사를 위하여 하셨구나 라는 것을 제자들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한마디 더 하십니다. 오늘 이 행한 이 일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마리아의 행한 이 일이 전파되리라. 이것을 기념하게 되리라. 그래서 우리가 기념하는 것이 있습니다. 고난주간에 꼭 기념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마리아의 행한 일을 우리가 기념해야 되고 또 성찬식도 예수님이 기념하라고 그랬잖아요. 두 가지는 꼭 기념을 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는 주님의 고난을 많이 묵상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 대신에 채찍을 맞으신 거예요. 우리 때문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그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룟 유다는 참 예수님이 그 올라가시는 그 십자가의 그 길에 못을 박았지요. 제자인 그런 사람으로서 하지 못할 그런 일을 행했습니다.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버렸지요. 주님이 그랬잖아요. 제자들에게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은 붙잡히게 된다. 죽게 된다. 그 말을 여러 차례, 차례, 차례 하셨는데 가룟 유다는 그것을 이용해가지고 아무도 모르게, 제자들도 아무도 모르게 제사장에게 가서 예수님을 은 삼십 냥을 받고 팔았어요. 아주 은밀한 사람이지요. 무서운 사람이지요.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실 때, 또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건너가서 못에 찍힐 때 가룟 유다는 회개를 했어야지요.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회개를 했어야죠. 그런데 가룟 유다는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제자들을 볼 면목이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미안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없어져야 되겠다. 그래서 목을 매서 자살을 했는데 또 그날따라 또 이게 목을 나무에다 매는 나뭇가지가 끊어져 가지고 <laughs> 이 참 밑에는 수수깡이 있었습니다. 수수깡. 수수깡을 베면 이게 날카롭잖아요. 그 밑에 떨어져 가지고 배가 터졌습니다. 배가 터져서 죽었습니다. 은 삼십 냥을 먹고 배가 터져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수깡에 지금도 그 피가 베면은 거기 빨갛게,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고난주간에 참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해보고 또 마리아를 한번 생각해봐야 되겠습니다. 마리아는 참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하여서, 내 많은 죄를 위하여서 사하시기 위하여서 고난을 당하셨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고, 회개하고 용서함을 받았고 사랑을 받았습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그러지 못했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시몬의 집에 딱 들어갔는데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바리새인의 집이었죠. 시몬의 집이었죠. 내가 너희 집에 들어왔을 때 너는 나에게 발 씻은 물도 주지 아니하였다. 그런데 이 마리아는 옥합을 깨뜨렸다. 왜 그렇겠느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죠. 어. 그때 예수님께서 덧붙여 말씀하십니다. 많이 탕감을 받은 사람이 많은 은혜를 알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하시죠. 죄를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누굽니까? 바리새인입니까? 이 여인입니까? 이 여인은 누가복음 칠 장에 보게, 보게 되면 그 동네에서 죄가 많은 여인이었다. 무슨 죄를 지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죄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의 죄를 위하여서 대신 채찍에 맞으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피를 흘리셨다는 것입니다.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대신에. 그래서 죄 사함을 많이 받은 것이죠. 이게 죄 사함을 많이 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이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리아가 그렇게 헌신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는 마르다와 같이 분주하게 헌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참 마리아와 같이 예수님을 잘 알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예수님께 드려지는 것, 어? 예수님께 헌신하는 것, 요것이 더 귀중한 것이다. 소중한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마리, 마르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리아가 선택한 이것은 소중한 것이니 이것을 마리아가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네, 마리아가 영광을 받았어요. 마리아가 큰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그가 헌신한 일들이 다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헌신이 이 고난주간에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베다니에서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옥합의 향유를 헌신받게 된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장례날을 위하여서 그가 이렇게 헌신하게 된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